시바이누가 앞으로 얼마까지 올라갈지 모른 채 당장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을 꿈꾸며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실 거라고 판단되는데, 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시바이누 지금 시점으로부터 딱 두 배 올라갈 겁니다. 그 이유들을 풀어드릴 건데 그 전에 좋아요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너무나 큰 힘이 됩니다. 자, 본론으로 시바이누의 탄생이 백 퍼센트 커뮤니티의 주도로 탄생한 만큼 출시 당시의 이념은 현재까지 충실히 지켜지고 있죠. 이미 목표로 삼았던 탈중화를 이뤄냈고 거대한 커뮤니티를 통해서 빠른 생태계 확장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정말 웃긴 게 여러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재벌들 많지 않습니까? 자, 삼성의 이재용 대표님, 에스케이 최태원 대표님, 엘지의 구광모 대표님을 포함하여 한국을 대표하는 열한 명의 부자들 중에서 시바이누를 매수하여 이름을 올린 전설적인 인물이 존재하죠. 자, 못 믿으실까봐 제가 기사를 하나 들고 왔는데 여러분 잘 생각해보세요. 저희 같은 서민이었습니다. 자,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단돈 천만 원입니다, 여러분. 딱 천만 원으로 무려 육십억 달러 하나로 오조 하고요. 오백이십억 원을 만든 코인계의 역사로 남을 수익. 저희 같은 서민들이 코인에 관심을 갖고 공부하는 이유도, 그리고 시바이누에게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이유도 저희도 이런 기회를 잡아보고 싶기 때문에 남모르게 공부하고 있지 않습니까? 본문으로 넘어가서 현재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아마도 고점에 물려서 고민하시는 분들이나 뭐 이제서야 진입을 해보려고 공부 겸 시청하시는 분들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아주 잘 찾아오셨어요. 시바이누가 앞으로 더 올라간다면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정확한 분석 자료를 통해 공개함과 동시에 단돈 만 원 한 장으로 수천 배 보상받을 수 있는 정보를 오늘 여러분들에게 공개할 테니까요. 다른 때보다 도움이 될 내용이 많이 담겨있는 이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저 또한 코인 공부에 진심으로 몰두하고 매일 차트를 쳐다보고 있지만 더 넓은 시야를 위해서 차트를 한번 들고 나왔는데요. 코인 움직임을 분석하고 예측하는 데 유명한 그 유투데이의 오늘자 소식을 먼저 전달을 해드리면 시바이누가 잠재적인 상승 궤도에 재진입했다며 주장하고 있죠. 그 근거로 얼마 전 있었던 이 반등이 견고한 기반을 만들었고 이 근처의 저항 수준을 돌파하면서 다시 한 번 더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자, 시바이누의 다음 상승은 최소 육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일 것이라며 장담하고 있는데요. 근데 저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현재 구간으로부터 두 배 이상은 올라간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중국의 인기 암호화폐 모니터링 에이아이죠. 엔티의 분석에 따르면 오늘 아주 재밌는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을 했는데요. 중국의 인기 암호화폐 모니터링 에이아이 엔티의 분석에 따르면 오늘 아주 재밌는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을 했는데요. 자, 중국의 유명 투자자인 이선, 이 썬과 연결된 지갑에서 플로니엑스 다중서명 주소로 약 삼백억 개입니다. 삼백억 개. 삼백억 개의 시바이누를 보내는 것이 포착이 되면서 이 주소로 이동한 시바이누는 달러 가치로 약 구백만 달러입니다. 그러니까 환율로는 한 백이십억 정도 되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이상거래 발생 후 두 번째 이상거래에 포착된 약 칠십억 개의 시바이누를 교환하여 이걸 직접 판매해서 약 십사만 오천 달러의 순익을 보고 나왔다는 것이죠. 하나로 하면 약 이억 원 정도의 순익입니다. 사실 이동안 시바이누의 양이 비교하면 매도한 양의 시바이누는 상당히 적은 편이죠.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면 아실 분들은 아실 겁니다. 아, 더 큰 상승을 위한 밑거름을 깔고 있구나 라고요. 자, 여러분 잘 생각해보세요. 밈코인 소속인 시바이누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어떤 특별한 가치나 기술을 가지고 태어난 코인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사실 지금은 예전 같은 상승을 보이는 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것은 이미 다들 알고 계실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시바이누를 집중하고 있는 이유는 세상의 관심이 시바이누 관련해서 문자와 전화가 상당히 많이 왔었는데, 물론 모든 연락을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통화가 연결된 몇 구독자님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으로부터 시바이누가 두 배 이상 상승한다면 더 이상의 관심 종목으로 두시지 마시라고요. 혹시나 문자나 전화를 남기셨는데 연락을 못 받으신 분들은 제가 책임지고 순차적으로 연락을 한번 드릴 테니까요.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연락 한번 드릴 예정이니 조금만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바이누, 페페, 심슨코인과 같이 자, 만 원 한 장으로 인생을 역전할 수 있는 그런 우리 같은 서민들이 행복해질 수 있는 코인을 고르는 법을 공개할 건데, 만 원 한 장으로 로또 일 등과 버금가는 수익을 만들 수 있다고 감히 얘기 드립니다. 자, 긴 말 필요 없이 먼저 인맥들을 동원해서 중국에서 암호 네트워크를 통해 받아온 녹취본을 공개할 건데요. 해당 화면은 암호 네트워크에서 녹취본을 받아오는 방법입니다. 자, 암호화된 명령어를 통과 후 자, 마지막 비밀번호까지 입력하면 이렇게 자동으로 엠피쓰리 파일이 다운로드가 되죠. 해당 원본은 사월달 업비트와 바이낸스에 상장된 코인 중 하나로 자, 시바이누의 뒤를 이을 최소 수천 수만 배 오를 코인의 정보입니다. 자, 같이 한번 들어보시죠.
从现在开始报告四月的日程，币安的 P 上市硬币最少上升百分之六千八。声明王卖出基准是四月最后一周，我会好好准备的。再强调一遍，不要让外界知道。
자, 여기까지 아주 일부 공개해드렸는데 해당 내용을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바이낸스와 한국의 업비트에 상장된 코인이며 사월 일정은 지금부터 육천 퍼센트 상승하는 코인을 보고한다. 자, 매도 일정은 사월 마지막 주, 라며 날아온 정보이죠. 해당 코인명을 그냥 공개해버리면 너무나 좋겠지만 극비로 진행이 되는 만큼 많은 정보 유출은 코인과 일정의 변동이 생길지도 모르니까요. 방송에서 공개가 어려운 점은 양해 한번 부탁드리고요. 또 유료방 업자들이 돈을 받고 파는 행위는 제가 죽어도 볼 수 없기에 공개하기 전 구독자님들에게만 모든 정보를 오픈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독 눌러주신 다음에 위에 보이시는 공일공 팔일일일 칠오오사 번, 공일공 팔일일일 칠오오사 번으로 지금 당장 세력이라고 보내주시면 해당 녹음 원본과 정확한 내용, 대응 방법 구독자님들에게 전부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밥상은 전부 다 차려졌고 숟가락만 얹으면 되니 지금 당장 확인하세요. 자, 혹시 믿지 않으실 분들을 위하여 한마디만 더 할게요. 관심 코인이라도 담아두고 확인하세요. 그럼 손해볼 일도 없고 두 눈으로 직접 확인 가능하시니까요. 자, 시장은 매일 열리고 기회는 다시 또 주어질 겁니다. 자, 그 기회마다 참여하시는 분들은요, 수익 무조건 가져가실 거라고 확답을 드리면서 제가 정말 어렵게, 진짜로 어렵게 공수해 가지고 온 자료예요. 자, 한 분도 빠짐없이 같은 배 타시고 가셨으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자, 올 한 해 강신호와 함께 따뜻한 잔고 만들어 가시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 긴 시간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자, 돈 되는 정보를 공유하는 강신호였습니다.